예, 안녕하세요. 김영호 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잘 안 나오는 판례 중에 하나죠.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에 대한 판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근로기준법은 상시근로자 5명 이상을 사용하게 되면 전면 적용하는 구조고, 자, 그 중에 하나가 부당해고에 대해서 구제 신청을 노동위원회 하게 되면 노동위원회가 5명 이상이 되는 사업장에 대해서만 신청을 받아주는 이런 구조입니다. 5명이 안 되게 되면은 분호에 대한 구제 신청을 노동위원회 할 수 없는 이런 구조인 거죠. 자, 이제 이 회사가 그런데 한국 법인이 있고요. 외국 법인의 한국 영업소가 있는 겁니다. 과연 이제 외국 법인과 외국 법인의 한국 영업소와 한국 법인을 하나의 사업장으로 이해해서 5명 이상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인지, 자, 이게 문제가 된 이런 케이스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호주에 C법인이 있었고요. 이 C법인이 여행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랍에미리트에 법인 두 개를 두고 있어요. B법인을 두고 있고 이제 D법인을 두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다 지분을 100% 가지고 있는 계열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B법인이 이제 100% 지분을 취득합니다. A법인이에요. 원래 한국 A법인이 2000년도 5월달에 설립되었었는데 이 법인에 대한 지분을 100% 취득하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D법인은 한국에 영업소를 만들게 됩니다. 이 한국 영업소를 만들어서 지금 설립되는 그런 구조예요. 결과적으로 이제 아주 통일적으로 이게 진행되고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2019년도 3월부터는 이제 E사가 A 법인의 사무실을 함께 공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A 법인과 E사가 동일한 공간 내에서 사실은 동일한 운영 체계로서 조직적으로 통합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로 이제 A 법인의 근로자들이 E사로도 가기도 하는 이런 배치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소속 변경이 이루어지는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자, A 법인의 근로자가 있었고요. 이 근로자가 이제 입사를 했습니다. 하는 업무가 A 법인의 회계 업무를 했어요. 근데 A 법인인데 어떤 업무까지 하고 있는가 하면 이 D 법인의 아시아 회계 업무도 포함을 하고 있는 그런 업무를 담당을 했습니다. 일종의 D 법인의 후방 지원 업무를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A 법인을 폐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근로자까지 해고된 거죠. 자, 그래서 이 근로자가 서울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 신청을 제기한 이런 케이스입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게 되면 A 법인의 근로자는 4명이에요. 이게 5명이 안 되게 되면은 부에 대한 신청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한국 영업소, D법인의 한국 영업소하고 같이 이 하나의 사업장으로 이해하게 되면은 10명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 신청을 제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렇게 볼 수 있냐 이거죠. 왜냐하면 법인이 다르거든요. 여기는 A 법인이고 이제 이 법인은 D 법인의 한국 영업소가 되는 구조입니다. 다른 법인 구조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함께 볼 수 있는 것인지, 자, 이게 문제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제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있을 경우에 이 사업 또는 사업장의 의미가 뭐냐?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원래 법인격을 중요하게 보긴 하는데 반드시 법인격과 사업이 일치가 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자, 그걸 좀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만약에 A 법인 자체를 완전히 폐업한 걸로 이해하게 되면은 폐업으로 인한 해고는 통상해고죠. 그 자체가 정당한 이유가 있는 해고입니다. 그런데 요 A 법인과 이제 한국영업소, D 법인 한국영업소를 하나의 사업으로 이해하게 되면 이건 뭐가 되는가 하면 폐업 구조가 아니고요. 사업 부분의 축소가 되는 구조입니다. 이게 사업 부분의 축소가 되면은 정리해고의 형태거든요. 그럼 정리해고의 정당성을 입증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과연 이걸 통상해고로 볼 수 있는 것인지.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자, 그게 문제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한번 판례를 볼까요? 자, 과연 중요한 판례예요. 실제로. 이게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뭔지, 사업 또는 사업장의 의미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법에 따르게 되면 상시 5명 이상 이런 사용하는 사업장에 적용하는 구조고 4명 이하의 사업장은 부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해고에 대한 구직 신청은 5명 이상이 돼야 되는 구조예요. 그럼 과연 사업 또는 사업장이 뭔지 옛날 판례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약간 더 좀 세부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영상의 일체를 이루면서 자, 유기적으로 운영되는 경제적, 사회적 활동 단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옛날에는 그냥 이 사업 또는 사업장 의미를 법인격으로 이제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자, 그렇게 법인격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경영상 일체를 이루면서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지만 유기적으로 운영되는 경제적, 사회적 활동 단위라는 표현으로 약간 법인격과는 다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내포가 돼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법인격을 가지고 한번 보자 이거죠. 그럼 법인격이 다른 경우에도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될 수 있는 거냐 이 문제인 거죠. 원칙적으로는 법인격이 다른 기업 조직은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될 수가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항상 원칙적으로는 법인을 중심으로 해서 판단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법인이 아니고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법인격이 다르더라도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될 수 있는 예외적인 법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거죠. 별개의 법인격은 원래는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안 되겠지만 별개의 법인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단순하게 뭐 협력을 하는 관계, 뭐 계열회사, 모자회사 이런 정도의 지배종속 관계가 되면 안 됩니다. 그 정도가 되게 되면 다른 사업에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아닙니다. 그걸 뛰어넘어 가지고 실질적으로 동일한 똑같은 경제적, 사회적 활동 단위로 볼 수 정도. 자, 그 정도의 경영상의 일체성과 유기적 관련성이 인정된다. 그러면요, 별개의 법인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의 어떤 그 실적으로 동일한 경제적, 사회적 활동 단위로 볼 정도의 경영상 일체성, 유기적 관련성 인정되는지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판단의 방법은 자, 업무의 종류. 그러니까 이게 특별한 겁니다. 원래는 법인격이 다르면 다른 거죠. 하지만 특별하게 다른 이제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볼 수 있는 예외적인 판단 방법이, 자, 업무의 종류, 성질, 목적, 수행 방식, 그 다음에 장소, 우리나라냐 아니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인사하고 노무관리래요. 뭐 업무 지시라든지 근로자의 채용이라든지 근로조건의 결정이라든지 해고 등의 인사 노무관리가 기업 조직별로 구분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보니까 동일한 사업 주체에 의해서 통일적으로 행사되고 있다. 자, 이 케이스라고 한다면 A 법인이 이걸 행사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D 법인이 통일적으로 이걸 행사하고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활동 내용이 하나의 사목적을 위해서 결합되어서 인적, 물적 조직과 재무회계가 서로 밀접하게 관련돼서 운영되고 있는지, 자, 이런 것들을 고려해 가지고 별개의 법인격이라 하더라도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이 될 수 있는 그런 판례 법리를 만들어낸 겁니다. 실제로 이제 그 외국계 법인에 관한 판례긴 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판례긴 합니다. 이게 이제 사업장 쪼개기 같은 것들이 우리나라가 꽤 많이 있다 보니까 이 구조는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약간 별개 문제긴 한데, 그럼 이 근로자 같은 경우에 좀 이따 보겠지만 결론적으로 이건 10인 이상, 10인 사업장으로, 즉 5인 이상 사업장으로 인정한 그런 케이스예요. 그런 경우에 A 법인을 폐업을 한 겁니다. 이건 뭐가 될까요? 원칙적으로 이 경우라고 한다면 사업 축소에 해당합니다. 즉 사업 축소는 정리해고 요건을 갖춰야 된다. 이게 판례 입장이죠. 물론 이제 일부 사업 부분의 폐지가 통상해고로 될 수 있는 거냐, 이런 경우에는 일부 사업의 축소 폐지가 사업 전체의 폐지와 같다고 볼 만한 특별한 성이 인정이 돼야 됩니다. 이건 옛날 판례에서 인정하고 있죠. 자, 즉 해당 사업 부분이 인적, 물적 조직과 운영상 독립이 되어 있는 것인지, 재무회계에 명백한 독립성이 갖춰져서 별도의 사업체로서 취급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업무가 전혀 달라서 전환 배치가 불가능할 정도로 업무 종사의 호환성이 없는지, 이걸 종합 고려해서 일부 사업분의 폐지가 사실상 사업 전체의 폐지다라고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이건 통상으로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쉽지 않죠. 그렇게 하는 케이스는 뭐 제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를 통상해고로서 정당하다, 이걸 증명하려면은 사용자가 이에 대한 증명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과연 그러면 이 A 법인과 D 법인의 이 한국 영업소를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볼 수 있을까요? 그죠? 예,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사무실 쓰고 있고요. 동종 이제 호텔 판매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D 법인 한국 영업소 지사장을 지금 A 법인도 최상위 책임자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통합된 조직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A 법인의 직원들도 D 법인의 아시아 회계 업무까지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D 법인의 아시아 지역 관리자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고 있습니다. A 법인이요. 그 다음에 실제로 두 회사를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근로자들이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직원들 간의 인사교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노무 관리를 지금 A 법인은 안 해요. 실제로 D 법인의 관리자가 A 법인 직원들의 인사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종의 인적, 물적 조직, 재무, 회계 이런 걸 볼 때 서로 A 법인과 D 법인의 이 한국영업소가 유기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실적으로 동일한 경제적, 사회적 활동 단위로서 운영이 되어 왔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사업 또는 사업장이죠. 따라서 이제 A 법인과 D 법인 한국영업소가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 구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즉 5명의 상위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이다. 그게 인정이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통상해고일까요? 그죠? 이게 이제 A 법인과 D 법인 한국영업소가 독립한 별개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완전히 이제 호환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일부 사업본의 폐지도 통상해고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별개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지 않죠. 그리고 인적으로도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업무 종사의 호환성, 전환 배치 가능성, 이게 인정이 되고 있어요. 따라서 이것들은 A 법인의 사업 폐지는 일부 축소로 볼 수도 있고 혹은 업무 통합으로 볼 수도 있겠죠. 이건 사업 전체의 폐업이 아닙니다. 따라서 통상해고로 볼 수 없다. 이게 판례 입장이고요. 정리해고에 대해서는 뭐 상세하게 이 판례에서 얘기는 안 했습니다. 보니까 뭔가 자료를 냈는데 정리해고 요건은 갖추고 있지 않다. 이렇게 결론 내렸고요. 자, 만약에 이게 폐업이라고 한다면 A법인 전체의 폐업이라고 한다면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이익이 없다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원직복직이 불가능하게 된 거죠. 그죠? 자, 하지만 A법인과 D법인 한국영업소가 실적으로 동일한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볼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노동위원회 구제명령을 받을 이익이 소멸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판례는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이제 좀 법리를 만들어낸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외국 사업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국내 사업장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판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